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책 벼락을 맞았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만나다. 지상의 제 육신이 깊은 혼수 상태에 빠져 있고 나는 가톨릭 신자라고 소리쳤을 때 저는 작은 빗줄기를 보았습니다. 아주 가는 빛이었지만 매우 짙은 암흑 속이었기 때문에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여러분도 만약 그 형언할 수 없이 절대적인 암흑을 경험하게 되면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무서운 암흑의 늪 같은 구덩이 위로 계단이 몇 개 보였는데 위를 바라보니 저희 아버지가 서 계셨습니다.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지 5년 만의 만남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저보다 몇 계단 위의 구덩이 언저리에 서 계셨습니다. 아래쪽에 서 있는 저보다 아버지는 좀 더 많은 빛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계단 위에는 저희 어머니가 서 계셨는데 어머니는 우리 부녀보다 더 많은 빛을 발산했습니다. 어머니는 기도에 오롯이 몰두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운 부모님을 그곳에서 보았을 때 저는 구원자를 만난 것 같아 매우 기뻤으며 그래서 큰 소리로 도움을 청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보게 되다니 너무 기뻐요. 제발 저를 여기서 끌어올려 주셔요. 진심으로 부탁드려요. 저를 여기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여기서 꺼내주셔요. 그런데 부모님이 저 아래에 있는 당신들의 딸에게로 눈길을 돌린 순간에 아버지가 당신 딸의 비참한 처지를 목격한 순간에 아버지와 어머니의 얼굴에 드러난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표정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곳에서 저는 영혼의 깊은 내면을 읽을 수 있었기에 그 표정에서 부모님의 내적인 고통을 즉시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단지 부모님을 바라보았을 뿐이지만 부모님이 딸을 보면서 느끼는 엄청난 슬픔과 고통을 곧바로 알 수 있었으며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비통하게 울기 시작했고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한탄했습니다. 아, 내 딸아. 아, 내 아기.
어머니는 계속 기도하셨습니다. 부모님이 저를 그곳에서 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러자 저로 인해 부모님이 고통과 괴로움을 추가로 더 짊어져야 한다는 생각이 들면서 저는 몹시 고통스러웠습니다. 부모님이 저와 함께 고통을 나누면서도 저를 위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더욱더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거기에서 당신들의 딸이 고통을 겪는 것을 모조리 지켜보아야 했던 것은 자녀에게 시켜야 했던 교육에 관해 주님께 정산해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부모님은 하느님께서 제게 주셨던 달란트의 파수꾼으로 임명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삶과 모범으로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저를 보호해야만 했습니다. 부모님은 하느님께서 제게 주셨던 은총을 소중히 간직하도록 도왔어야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는 하느님께서 그들의 자녀들에게 주신 달란트의 파수꾼입니다. 안락사. 저는 또다시 온 힘을 다해 소리쳤습니다. 여기서 꺼내줘요. 뭔가 잘못된 게 틀림없어요. 나를 여기서 꺼내줘요. 이렇게 소리치는 순간에도 지상의 제 육신은 깊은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제 몸에는 많은 기계장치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사망 선고가 내려지기 직전의 상태까지 갔습니다. 폐에는 공기가 차있지 않았고 신장은 전혀 기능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제 몸은 오로지 기계의 힘에 의해서 연명되고 있었습니다. 의사인 제 여동생이 기계장치를 계속 연결해 놓도록 막무가내로 억지를 부렸기 때문에 겨우 살아있는 셈이었습니다. 모든 치료를 중단하고 기계장치를 제거하려는 의료진을 여동생은 당신들은 신이 아니잖아요 하며 설득했습니다.
치료를 계속하는 것이 더 이상 소용이 없다는 것이 의사들의 의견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제 가족에게 환자가 죽음에 임박했으니 편안하게 죽음을 맞도록 해야 한다는 말로 마음의 준비를 시켰습니다. 왜냐하면 무척 긴 시간 동안 제가 깊은 가사 상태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 여동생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 이렇게 대조적인 상황이 있을까요? 저는 늘 안락사를 옹호했었습니다. 이른바 존엄하게 죽을 권리를. 반면에 여동생은 이미 죽음의 선고를 받은 제 곁을 꿋꿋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세상에 있는 제 영혼이 부모님을 만나 온 힘을 다해 소리를 지르는 그 순간, 정말 바로 그 순간에 이 세상에 있던 여동생은 제가 부모님을 만나 기뻐서 그들을 향해 내지르는 소리를 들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제가 지르는 소리를 잘못 이해했습니다. 그 비명을 들었을 때 그녀는 너무 놀라서 거의 죽을 뻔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제 침대 곁에서 분명히 들은 그 비명을 제가 이 세상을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내뱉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제가 부모님을 향해 질렀던 비명을 부모님이 저를 영원히 데리고 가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도 이렇게 소리쳤다고 합니다. 언니, 이제 정말 가는 거야? 싸움에서 졌구나. 아버지 어머니가 언니를 데리러 왔구나. 아버지 어머니, 여기를 떠나세요. 제발 여기서 사라져요. 언니를 데리고 가지 말아요. 아직 어린 아이들이 있잖아요. 언니를 데리고 가지 말아요. 제발 언니를 데리고 가지 말아요. 그냥 여기 둬요. 그러자 의사들은 동생이 쇼크 상태에 빠져 그런 것으로 여겨 그녀를 제게서 떼어놓았습니다. 그렇게 여기는 것도 당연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너무나 고통스런 터널을 지나와야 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조카의 죽음을 지켜보아야 했고 그가 한 줌의 재로 사라지는 고통을 맛보아야 했으며 이제는 오늘을 더 이상 넘기기 힘들다는 의사의 선고를 들으며 언니의 죽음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여동생은 그날까지 벌써 사흘째 근심과 초조 속에 시달렸고 잠도 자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그녀가 거의 망가진 상태라고 생각한 것은 당연했습니다. 하느님의 십계명 시험. 저는 다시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구나. 나를 여기서 꺼내줘. 난 가톨릭 신자야. 이 모든 것이 누군가의 실수이며 착각이야. 누가 착각했을 거야. 제발 나를 여기서 꺼내줘. 그토록 절망적으로 소리치는 순간 저는 갑자기 어떤 소리를 들었습니다. 매우 부드럽고 사랑스런 목소리였는데 바로 천상의 소리였습니다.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제 영혼은 온통 흥분으로 가득 차서 전율했습니다. 이어서 평화가 제 영혼 깊숙이 자리 잡으면서 저는 상상할 수도 없는 사랑의 감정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자 그때껏 저를 에워싸고 있던 어두운 형상들과 해충들이 모조리 도망치듯 제게서 물러났습니다. 왜냐하면 어둠의 세력은 사랑을 대적할 수 없고 평화도 견딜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은 힘없이 바닥으로 떨어졌으며 아무리 주님께 애원한다고 할지언정 그곳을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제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은 평화가 저를 감싸고 있을 때 그 매혹적인 목소리가 제게 말했습니다. 그래, 좋아. 네가 정말 가톨릭 신자라면 하느님의 십계명이 뭔지 내게 확실히 말할 수 있겠구나. 이 요청은 제게 매우 불리했습니다. 저는 자신을 힐책했습니다. 제가 직접 친 덫에 자신이 걸린 것 같았습니다. 온 세상이 제가 어긴 약속, 제가 고백한 죄를 들을 것 같았습니다. 그 요청에 답을 한다는 것이 너무 두려웠습니다. 그 순간 궁지에 몰린 제 처지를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십계명이 있다는 것은 분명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였습니다. 있다는 사실은 알지만 내용에 관해서는 백지 상태였습니다. 맙소사, 이 궁지를 어떻게 빠져나가지? 어떻게 하나? 포기하지 말자. 어떻게든 되겠지. 첫째 계명, 한 분이신 하느님을 흠숭하여라. 어머니는 사랑의 첫 계명에 대해 생전에 자주 언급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궁지에 몰린 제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끊임없던 훈계와 가르침은 정말 헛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도 그것을 기뻐할 것입니다. 당신 딸이 당신의 가르침 덕분에 최소한 완전한 무지를 보이지는 않았으니 말입니다. 저는 그때까지 살아오면서 늘 최고의 언변을 자랑했고 융통성을 발휘하며 모든 일을 순조롭게 잘 처리했었습니다. 늘 그러했기에 제가 십계명도 제대로 모를 만큼 무지하다는 사실을 아무도 눈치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 본래 모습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저는 대답했습니다. 가장 큰 계명은 하느님을 모든 것 위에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아주 좋아 란 대답이 들렸습니다. 하지만 즉시 그 친절한 목소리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너는 네 이웃을 사랑했니? 제가 곧바로 대답했습니다. 예, 예, 사랑했어요. 정말 사랑했어요. 예, 예, 사랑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소리가 말했습니다. 아니야. 간단 명료하고 날카로운 부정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제 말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아니야 라는 그 날카로운 말을 들었을 때 그것은 마치 번개처럼 강하게 제게 내리꽂혔습니다. 벼락을 제대로 맞은 것 같았습니다. 큰 충격이었고 몸이 마비되는 것 같았습니다. 충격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 목소리가 계속 말했습니다. 아니야, 너는 네 주 하느님을 모든 것보다 더 사랑하지 않았어. 더군다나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한 적은 결코 없었어. 너는 네 하느님을 너에게 짜 맞춰서 생각했어. 네가 큰 곤경에 처한 그 순간에만 하느님께 자리를 내어드렸어. 그분은 너에게 있어 네가 곤란할 때만 찾는 부적 같은 존재였지. 예전에 네가 가난했을 때, 너의 가족이 아주 소박하게 살았을 때, 네가 절대적으로 나은 직업교육과 사회적 지위를 원했을 때 너는 그분 앞에 엎드렸지. 그래, 그때는 매일 기도했고 기도를 하며 많은 시간을 보냈었어. 너는 오랜 시간 동안 주님께 청원하고 간청했으며 그분 앞에 무릎을 꿇었었지. 불쌍한 처지에서 너를 해방시켜 달라고, 너에게 명예로운 직업을 달라고, 사회에서 인정받는 인물이 되게 해달라고 너는 끊임없이 기도했으며 그 청을 위로 올려보냈지. 간단히 말해 어려울 때 너는 돈을 원하며 이렇게 기도했었지. 묵주기도를 바치오니 주님, 제게 곧바로 돈이 주어질 수 있도록 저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너의 수많은 기도는 바로 이와 유사한 것이었어. 그리고 이것이 바로 네가 하느님과 가졌던 관계였어. 너는 네 주 하느님과 이런 방식으로 교류했는데도 그분께 너의 삶의 가장 사랑스러운 자리를 내어드렸다고 생각하는구나. 그건 맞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하느님을 그렇게 취급했습니다. 그 목소리가 들려준 그대로였습니다. 제가 이의를 제기하거나 부인할 수 없는 비참한 진실이었습니다. 그것에 덧붙인다면 제게 있어 하느님은 일종의 현금 지급기 같은 존재였습니다. 가끔 묵주기도를 드렸지만 그것은 지폐가 들어가서 저에게 지급되도록 하는 수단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제가 하느님과 맺었던 관계의 전부였습니다.
그 사실이 당사자인 저에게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하느님께서 제가 훌륭한 직업을 가질 수 있는 교육을 마칠 수 있도록 허락하시자마자, 제가 사회적 명성을 얻도록 허락하시자마자, 많은 돈을 주게 되고 능력이 많아지도록 허락하시자마자 하느님은 제게 별로 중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하느님이란 존재는 부차적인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와 동시에 저는 모든 것에 자신이 생겼고 우쭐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애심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매우 위험한 걸림돌입니다. 저의 자아가 거대하게 자라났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하느님께 단 한 번도 아주 작은 사랑의 표시를 하지 않았고 하느님께 감사하는 능력을 잃은 지는 오래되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모든 일을 제 힘으로 다 이루었으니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꿈꾸어온 모든 것을 저 혼자 다 이룬 것입니다. 저는 완전히 장님이었고 제가 하느님께 간청했던 것을 더 이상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하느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주님, 이 날들을 덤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아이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게 머리 누일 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집 없는 불쌍한 사람들도 도와주시고 그들이 오늘 무엇을 먹고 살아야 할지 걱정하지 않게 도와주소서. 그들에게 적어도 먹을 것을 주소서. 그들을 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그들 곁에 계셔 주소서. 그때는 이런 감사를 드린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럴 능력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완전히 저 자신에게 빠져 있었습니다. 저 혼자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이처럼 저는 이 글을 읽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대로 지극히 배은망덕한 존재였습니다.
전혀 감사할 줄 몰랐을 뿐 아니라 하느님을 경멸하고 비웃음거리로 삼기까지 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